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일아트 매니아라면 꼭 주목해야 할 제품, 바로 SIMINAIL 사각형 네일 드릴을 소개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최대 35,000RPM까지 회전하는 강력한 속도를 자랑하며 손톱과 발톱 모두 매끄럽게 다듬을 수 있는 전문 전동 네일 파일입니다. 가정용은 물론 살롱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요. 무엇보다 cordless 충전식이라서 사용이 정말 편리합니다. 완전 충전 후에는 무려 8시간에서 10시간 동안 사용 가능해요. 충전 시간은 약 3시간이 걸리고요. 또한 정방향 역방향 버튼이 있어서 오른손, 왼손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0부터 35까지 세밀하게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현재 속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. 색상도 핑크, 퍼플, mermaid, rose gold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. 가볍고 콤팩트해서 집에서도 출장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장점은 강력한 성능, 긴 배터리 수명, 세밀한 속도 조절, 휴대성까지 모두 잡았다는 것. 단점이라면 초보자분들에게는 35,000RPM 속도가 조금 빠르게 느껴질 수 있으니 속도를 조절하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네일 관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SIMINAIL 네일드릴 정말 추천드립니다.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